지금부터 신랑 정태양 군과 신부 정혜진 양의 성스러운 결혼식을 거행하겠습니다. 바쁘신 가운데 두 사람의 결혼식을 빛내주시기 위하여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친지 하객 여러분께 양가의 가족을 대신하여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금일 예식은 주례 없는 예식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예식의 사회를 맡은 중학교부터 대학교까지 학창시절을 같이 한 신랑의 친구 장철훈입니다. 그러면 먼저 양가의 어머님부터 화촉점화가 있겠습니다. 양가 어머님들께서는 입장하여 주십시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지금 양가 어머님께서 밝히시는 이 한 쌍의 촛불은 두 사람이 앞으로도 밝고 행복하게 살아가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부모님의 사랑이라고 생각됩니다. 양가 어머님들은 한 가족이 되는 의미에서 서로를 향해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양가 어머님들은 자리해 주신 하객 여러분들을 향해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사. 양가 어머님들은 자리해 주신 하객 여러분들께 인사한 후 어머님들은 자리로 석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오늘의 주인공인 신랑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하객 여러분께서는 신랑 정태양 군이 입장하면 뜨거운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입장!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부 정혜진 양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하객분들은 뒤를 돌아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아하게 입장하실 때 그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주시기 바랍니다. 신부 입장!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Not sure if you noticed, but when we first met, I got so nervous I couldn't speak. In that very moment, I felt a wonder, the light I found its missing piece. So as long as I have you, and heaven holds you, you look so beautiful in white. And from now to the last breath, this day I'll cherish. You look so beautiful in white.
서로에 대한 존경의 마음으로 엄숙하고 경건하게 맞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십이월의 둘째 날 저희 두 사람이 부부되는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부모님과 지인 여러분 앞에 다음과 같이 서약합니다.
짓궂은 장난에도 웃으며 받아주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짓궂은 장난에 남편이 힘들어하면 조절하면서 장난을 칠 줄 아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다이소에서 여러 개의 물품을 집어도 사도록 놔두는 대인배 남편이 되겠습니다.
필요한 물품이 있을 때에만 다이소에 가는 생활력 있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감정 표현이 풍부한 아내가 슬픈 영화를 보며 눈물을 흘릴 때 아내를 놀리지 않겠습니다.
슬픈 영화를 봐도 영화관에서 잠을 자는 남편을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내가 배드민턴 자세가 이상해도 묻지 않고 알려줄 수 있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남편을 조롱할 수 있을 만큼 배드민턴 수준을 끌어올릴 수 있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집안의 모든 청소를 자동화하여 아내가 신경 쓸 일 없도록 하겠습니다.
편식하는 남편을 위해 싫어하는 음식도 맛있게 요리하여 먹을 수 있게 하겠습니다.
함께한 날보다 앞으로 함께할 날들이 많기에 이 내용을 기억하며 서로를 이해하며 웃음 넘치는 화목한 가정을 이루어 나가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증인이 되셔서 이들 신랑 신부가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신랑 정태한 군과 신부 정혜진 양은 일가 친척과 내빈들을 모신 자리에서 평생을 함께할 부부가 될 것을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저는 이 결혼의 증인 중 한 사람으로서 이 두 사람이 부부가 되었음을 엄숙히 선언합니다. 다음은
우리 사랑이 내 앞에 서 있는 꿈을 보았을 때 지금에 와서 아름답지만 이렇게 될 줄은 몰랐어.
이미 너무 닮아있는 너희 웃는 얼굴이 어쩜 똑같아. 찡그린 표정도 비슷해. 정말로 인연인 것 같아. 두 사람이 행복하길, 두 사람이 영원하길, 두 사람의 내일에 이 노래를 불러봐요. 좋겠다 웃을 수 있어서 좋겠다. 함께 웃을 수 있어서 달콤한 꿀 같은 하루하루가 펼쳐지기를 바래요. 좋겠다. 위기에 걸렸어요. 좋겠다. 이런 모습 처음이야. 상상도 못할 기쁨이 펼쳐지기를 바래요. 아, 저희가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막상 이렇게 단상에 와서 부르려고 하니 많이 긴장이 되네요. 그래도 끝까지 잘 부르겠습니다.
두 사람 성격 내가 아는데 안 싸우고 지낼 리가 없지. 잘못했다는 생각이 들면 즉각 사과를 말해.
두 사람 사이가 태어나면 자상한 이모가 되어줄게. 엄마 아빠를 쏙 닮은 너 아마 너무나 예쁠 거야. 두 사람이 행복하길, 두 사람이 영원하길, 두 사람의 내일에 이 노래를 불러봐요. 좋겠다. 함께 눈 뜰 수 있어서 좋겠다. 함께 꿈꿀 수 있어서 달콤한 꿀 같은 하루하루가 펼쳐지기를 바래요. 좋텐다. 이 비행기에 걸렸어요. 좋텐다. 이런 모습 처음이야. 상상도 못할 기분이 펼쳐지기를 바래요. 좋겠다. 정말 부러워 죽겠다. 좋으냐 해보니까 좋으냐. 달콤한 꿀 같은 썸못의 하루 오늘 이걸로 끝이야. 축하해 정혜진과 정태야. 축하해 우리 마음 모아서 상상도 못할 축하를 너희에게 안겨줄게. 감사하면서 받아라. 두 사람 행복하길 축하해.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And the whole world is on your case. I could offer
신랑 신부 인사. 어.
to make you feel my love.
네, 다시 한번 신랑 신부 인사.
I could hold you for a million years. I know you. I go hungry, I go black. I go
그동안 신랑 정태한 군을 올바르게, 올바르고 멋있게 길러주신 부모님 앞에 섰습니다. 이제 존경과 감사를 담아 신랑 신부가 신랑 측 부모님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Go to the ends of the earth for you.
오늘 두 사람을 축복해주기 위해 참석해주신 내빈분 여러분께 일일이 찾아뵙고 인사를 드리는 것이 도리지만 형편상 이 자리를 빌어 감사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내빈 여러분께서는 너그러운 마음으로 큰 박수로 화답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이제 오늘 하나가 된 신랑 신부가 행복이 가득한 신혼의 꿈을 안고 세상을 향해 첫 걸음을 내딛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 시 내빈 여러분께서는 아낌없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신랑 신부 행진!
I think about that day I left him at a Greyhound station west of Santa Fe. We were seventeen, boy, it was true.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Still I knew what I had to do. 'Cause I just knew summer something else. We sank into our seats as the daylight us. A technicolor world made out of music and machine. It called me to be on.